네, 안녕하세요. 신사용입니다. 여기는 압구정역 삼 번 출구고요. 현재 시간 여덟 시 사십 분. 오늘 목요일. 오늘 목요일이라 콜이 좀 있겠죠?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 지하철 타고 오면서 그래도 그 지하철 타고 오면서 콜이 좀 몇 개 뜨는 거, 좀 뜨는 거 보니까 또 콜이 좀 초반부터 있는 것 같고, 음, 오늘, 오늘 날씨가 선선하네요. 지금 바람도 되게 많이 불고 되게 조-, 딱 좋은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며칠, 요 며칠 일이 잘 안 됐지만 오늘 집중을 해서 파이팅 해보겠습니다. 이 영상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도 오늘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파이팅! 네, 현재 시간 아홉 시 사 분 첫 번째 콜 잡았습니다. 여기 신사동에서 삼성동 갑니다. 맞춤 콜이고요. 그러면 그쪽 가서 다시 영상을 켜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아홉 시 이십구 분 첫 번째 콜은 종료했습니다. 여기는 선릉역 주변이고요. 여기서는 어디로 가냐, 버스 정류장, 여기 학동사거리로 가는 버스 정류장 쪽으로 올라가면서 콜을 보, 보겠습니다. 오늘 그냥 뭔가 한 좀 조용한 느낌이라서 또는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고민. 일단 버스 타고 올라가겠습니다. 그러면서 콜을 보다가 바로 콜을 잡을 거고요. 그러면 이따 영상 켜겠습니다. 현재 시간 아홉 시 사십오 분 두 번째 콜 잡았습니다. 여기는 학동 사거리, 학동 사거리 버스 정류장에서 내려서 콜 대기하다가 논현동에서 강남구 청담동 갑니다. 그러면 그쪽 가서 영상 켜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아홉 시 오십칠 분 두 번째 콜 운행 종료했습니다. 여기는 명품거리 뒤편이고요. 그나마 제일 가까운 데가 청담동 주민센터, 그쪽이 제일 가까워서 그쪽 방향으로 내려가면서 콜을 잡아보겠습니다. 그 청담동 주민센터 가다가 콜이 안 잡히면 버스 타고 또 이동할 예정이고요. 지금 금액대가 애매하게, 금액이 애매하, 애매하네요. 프리미엄 콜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차가 많이 막히는 건지. 자, 그러면 이따가 다음 콜 잡고 영상 켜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열 시 청담동 주민센터 쪽으로 가다가 송파구 백제고분로 십일, 네, 송파구 잠실동 갑니다.
현재 시간 열 시 사십일 분 세 번째 콜 운행 종료했습니다. 지금 강남구청역 쪽 들렸다가 도착지도 변경이 돼갖고 손님이 잘못 찍었다고 해서 이쪽 방이역, 방이시장 쪽에 도착을 했고요. 금액도 지금 변경이 돼서 이렇게 나왔습니다. 자, 생각했, 생각했던 대로 원래 잘 안 되죠? <laughs> 원래, 원래 되게 짧은 거리였는데 경유도 끼고 그 다음에 도착지도 주소를 잘못 찍어 주셔갖고 생각지도 못한 곳에 와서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냐, 여기 일단은 큰 길로 나가서 뜨는 대로 콜을 잡던지 고민을 좀 해서 이동을 하든지 뭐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쪽에는 이상하게 저는 잠실 쪽은 좀 이게 하, 자랑 안, 안 맞는 건지 안 건지 최근에는 그래도 그나마 조금 콜을 바로 연계해서 타서 좋긴 한데 이상하게 잠실 쪽만 오면 좀 약해요. 그래서 원래 조금 강남에서는 잠실 오는 거를 조금 이렇게 안 좋아하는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아까는 앞에서 뜨기도 했고 뭐 어떻게든 되겠지 하고 왔는데 생각지도 못하게 경유와 착변을 하면서 음, 금액도 생각보다 많이 나오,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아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 다음 콜 잘 잡아서 만회해야죠. 자, 그러면 이따가 영상을 켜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열한 시. 여기 아까 도착한 데 앞에 방이 먹자에서 충남 천안 서북구 차암동 갑니다. 그럼 그쪽 가서 다시 영상을 켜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열두 시 십이 분 네 번째 콜 운행 종료했습니다. 여기는 서북구 차암동이라고 그 백석동 그 천안 공장 주변 뒤편에 조금 외진, 외졌죠. 아파트랑 뭐 상가 몇 개 있긴 한데 이쪽에서는 지금 당장 콜이 나오진 않고요. 여기서 무조건 음, 두정동 스타나이트까지 무조건 나가야 됩니다. 그쪽까지 나가야 되고요. 지금 천안은, 제가 생각하는 천안은 도착하는 시간이 열한 시, 열한 시 정도라고 생각을, 도착 열한 시 전 아니면은 좀 안 된다고 생각하는 지역 중에 하나긴 한데 일단 오랜만에 왔습니다. 음, 목요일이라서 혹시나 해서 왔는데 역시나 없고요. 운이 좋으면 하나 뜨겠죠? 일단 빠르게 저기로 나가 보겠습니다. 거기 어디야? 두정동 스타나이트 그 주변까지 빠르게 이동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콜 잡고 영상을 켜겠습니다. 언제 켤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네, 현재 시간 두 시 사십 분 여기 두정동 스타나이트 근처에서 콜 잡았습니다. 여기 성정동에서 안성시 석정동 갑니다. 그럼 그쪽 가서 영상 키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세 시 십구 분 다섯 번째 콜 운행 종료했습니다. 여기는 안성 시내? 시내인가요? 한경대 안성 캠퍼스 있는데 여기 씨지브이 있고 이마트 있는데 뭐 어떻게 보면 시-, 여기 콜이 많 있어야 되는 건데 <laughs> 지금 세 시 이십 분 없겠죠. 그러면 투카도 있는지 확인해보고 없네요. 그냥 여기서 버텨보겠습니다. 아니면 주변, 어우, 주변에 기사님들 어디 안 나가나? 여기 앞에 큰 길로 나가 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따가 영상 키겠습니다. 현재 시간 세 시 사십구 분. 여기 아까 도착한 데서 어슬렁 어슬렁 돌아다니다가 여기에 뭐 있나 좀 보다가 여기 앞에서 동네에서 동네 가는 콜 하나 잡았습니다. 석정, 출발지는 석정동인데 도착지는 안성시 금산동입니다. 그러면 그쪽 가서 영상을 다시 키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네 시 육 분 여섯 번째 콜 운행 종료했습니다. 여기는 어디야? 한경, 한경대 뒤편 아파트고요. 지금 요거를 탄 이유는 콜도 없고 또 다시 그쪽으로 갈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첫 차가 한경대 앞쪽에서 다섯 시에 강남역 가는 게 출발을 하더라고요. 뭐 놀면 뭐 하겠습니까? 이거라도 가야죠. 이 정도면 뭐 국밥값 정도 벌고 올라가는 게 맞는 것 같고, 아, 국밥을 여기 아까 내려준 그 여기 천안에, 천안에서 여기 왔을 때 국밥집에 들어가던데 거기 이십사 시간이라고 써 있었는데, 아, 국밥을 먹고 음, 첫 차를 탈까 고민은 해보고 있어요. 근데 저는 약간 이제 일을, 일을 끝내고 국밥이 됐든 뭐, 뭐 다른 음식이 됐든 감자탕이, 그러니까 뭐 뼈다귀 해장국이든 뭐 그런 걸 먹을 때 참 일 다 끝내고 소주 한 잔 딱 먹는 그 낙으로 좀 살긴 하거든요. 일 끝나고 딱 소주 한 잔 먹어가면서 어, 일이 잘 될 때는 달달하고 일이 안 될 때는 소주가 쓰고 그런 맛으로 먹긴 합니다.
다들 뭐 그렇지 않을까요? 일 끝나시고 다들 이렇게 국밥에 간단하게 반주 정도, 그 정도는 괜찮잖아요. <laughs> 그러면 저는 그 첫차 타는 쪽, 그쪽 한강대 정문 쪽이라고 해야 되나? 그쪽 앞쪽으로 천천히 또 걸어가면서 만약에 동네에서 동네 가는 콜이 만약에 뜬다고 하면 또 탈 거고, 아니면 딴 데로 좀 점프하는 콜이 있으면 점프를 할 겁니다. 요 시간대는 어느 지역을 가도 첫 차가 나올 시간대가 거의 임박했기 때문에 어디든 주는 대로 가보겠습니다. 이러다가 이제 강남에서 마감한다고 영상 키겠죠. <laughs> 그러면 이따가 영상 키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여섯 시 삼십이 분 일곱 번째 콜 잡았습니다. 지금 여기는 신사역이고요. 신사역 도착하자마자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. 서울 용산구 한강로 일가 갑니다. 이게 마지막 콜이고요. 그러면 그쪽 가서 영상 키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일곱 시 일 분 일곱 번째 콜 운행 종료했습니다. 이게 마지막 콜이고요. 더 있으면 좋겠지만 없을 것 같고, 여기서 버스 타고 홍지역까지 가서 또 홍지역에서 이제 마이버스 타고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그냥 천안이 떠서 솔직히 가지 말라는 지인이 있긴 했었는데, 어, 에라 모르겠다 하고 갔습니다. 왜냐면 뭐 그동안에 콜, 막 콜도, 그동안에 콜도 많이 못, 잘 못하기도 했고, 어차피 어제보다 많이 이거 타, 그러니까 천안 가는 순간 이거 어제보다는 많이 벌었어 하면서 그냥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로 내려갔는데, 거기서 대기는 좀 오래 걸렸지만 그래도 공도 갔다가 마무리 여기까지 잘 오게 됐습니다. 자, 요즘에 제가 좀, 음, 일이 잘 안 돼서 조금 속상할 뻔 할 때 이렇게 또 매출이 또 나와서 조금 다행이고요. 예, 오늘 계기로 인해서 내일도 이따, 그러니까 내일 이따 저녁에, 금요일 저녁에도 한번 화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오늘 날씨가 선선해서, 그러니까 대기하는 동안에 선선해서 그나마 좀 대기할 만 했던 것 같아요. 뭐 날씨만 이렇게 좀 너무 덥지만 않으면 지치, 조금 덜 지치고 좀 대기도 하고 뭐 이럴 텐데, 그동안에 너무 날씨가 너무 더워서 대기도 못하고 지치고 이러다 보니까. 자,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. 자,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. 안녕.